에베소서 5장 26절 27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영광스러운 교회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2절부터 지금 마지막 절까지 보면요. 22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그리스도와 교회, 남편과 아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부, 남편과 아내, 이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라고 얘기해요. 이 한 육체가 된 이게 바로 교회예요. 이 교회는요, 어떻게 생각하면 남편을 영혼, 아내를 육체로 생각하면 영혼과 육체가, 영혼이 머리가 되어져서 육체가 복종하는 질서가 이루어지면 내 안에 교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누구를 머리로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래서 내 영이 그리스도와 먼저 한 영이 돼야 돼요. 그게 먼저 되어진 사람이 그 한 영 되어진 그리스도의 영이 내 육체까지도 지배하시게 되면 교회가 내 안에 이루어져요. 성전이 이루어져요. 그러면 성전은 누구를 모시는 곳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가 임재하시는 곳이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 예수의 그 심정, 교회가 된 그 사람이 신랑과 아내, 남편과 아내, 육체, 두 육체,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이 되는 것을 교회로 얘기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지상에 교회가 나와요. 그래서 백합교회, 무슨 교회 이런처럼 먼저 부부가 한 몸 되어져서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한 몸이 되냐? 오늘 본문 말씀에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이 비밀이 크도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이렇게 말해요. 그리스도를 심령 가운데 모셔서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산다는 고백을 한 사람들의 둘이 한 육체가 될 때 교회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가 세워지는 질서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요. 근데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리스도와 내가 한 영 되어지고 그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셔서 지체가 지어져 가는 이것이 바로 이루어지면 물로 씻어 물 세례가 임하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성령이 임하셔서 말씀으로 우리가 씻김을 받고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모습으로 거룩함까지 이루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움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은 32절에 나오는 거예요. 이 비밀이 크도다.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셨을 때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뒤에 뭐라고 하냐면요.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하심이다. 누구만이 흠이 없으시고 누구만이 거룩하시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거룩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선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흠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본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들의 형상을 따라 이 땅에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흠과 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으로 교회가 세워지면, 이분을 머리로 교회가 세워지면 그 교회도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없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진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랑에는요, 인간의 사랑에는요, 다 조건이 있어요. 누가 결혼할 때 아주 그지 같이 가난한데 거기다가 성격까지 안 좋은 남자를 막 좋다고 결혼하진 않아요. 그걸 다 알고도. 조건을 보죠. 돈을 벌어올라는지 아니면 그래도 굶기지 않을 만 할라는지 아니면 인격이 좀 좋다라든지 주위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지는 않는지 다 따져본단 말이에요. 우리 인간의 사랑은요, 조건 없는 사랑을 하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잖아요. 자녀를 사랑하는데 조건이 없을까요? 사람은요, 다 똑같아요. 자녀를 사랑하는데 자녀가 나를 밖에서 망신을 줘요. 그러면 순간 어떤 마음이 드냐면요, 미운 마음이 들어요. 그때 망신을 주는데도 사랑하는 마음이 든다면 하나님이 그만한 그 고난이나 시련을 통해서 그를 단련시켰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중학교 이렇게 다니는데 엄마들이 뭐라고 하냐면 왜 주영이를, 우리 아들을 푸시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공부를 시키지 않느냐는 거예요. 애가 능력이 있는데 또 똑똑한데 조금만 심지어 6학년 담임 선생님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조금만 밀어주면 공부를 잘할 녀석인데 왜 이렇게 방치하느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요새 그 고민을 많이 해요. 그때 내가 시켰어야 됐을까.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시킬 만한 재력도 여력도 없었어요. 그때 교회 개척해가지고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한테 맡긴 거였어요. 근데 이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이가 너무 활동적이고 막 학생회장을 나가고 막 이렇게 막 애들을 몰고 다니면서 막 그 집에서 막 플랜카드를 만들고 난리를 치니까 좀 이렇게 밀어주면 굉장히 잘할 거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우리 아이를 제가 키우지 않기로 작정한 게 6살 때 일이에요. 제가 6살 때 제가 그때 서초동에서 우리 남편 목사님이 부목사로 목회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6살까지 저는 유치원을 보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5살까지 안 보냈어요. 그리고 6살이 되니까 유치원을 보내야겠더라고요. 그런데 유치원을 제가 어떤 데를 알아봤겠어요? 최고의 교육기관으로 알아봤어요. 그래서 영어 유치원을 보내야겠다. 그때 부목사가 무슨 돈으로 영어 유치원을 보냅니까? 집을 팔아서라도 보내야지. 저희는 이제 어머니가 주신 재산이 있었으니까 그거로라도 키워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교육을 어떻게 어떻게 시킬 계획이 저에게는 있었어요. 근데 그때 그래서 제가 5살 때 영어 유치원 가서 놀이터에서도 같이 놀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러기도 하고 그 영어 유치원이 교회 앞에 있었는데 거기를 보내야겠다 생각했어요. 알아보니까 돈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더라고요. 하여튼 그랬어요. 근데 제 교육 열정이 엄청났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왜 그렇게 아이를 자유롭게 키웠을까? 그때 5살 될 때쯤에 교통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내 눈앞에서 아이가 차 밑으로 굴러 들어가는 걸 봤어요. 그리고 차가 아이를 타고 넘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 그대로 주저앉았어요. 세상이 저로부터 세상이 멀어지는 느낌이 순간에 확 들면서 제가 그대로 주저앉았어요. 놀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고 났는데 아이가 벌떡 일어나더니 엄마를 부르면서 뛰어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것도 그러면서 내 품에서 푹 쓰러지는 거예요. 저는 그것도 어떻게 생각이 드냐면 온몸이 만신창이가 됐는데 반사적으로 움직인 걸로밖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급하게 병원을 갔는데 작은 병원에서 큰 병원을 가라는 거예요. 자기네들은 손을 댈 수가 없고 검사할 기능도 능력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강남 성모병원을 갔어요. 그때 당시에. 그 대학병원들이 제일 그때 당시에 교통사고 환자들을 잘 받지 않아요. 왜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잘 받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아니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 옷을 벗겼어요. 그랬더니 아이 온몸에 타이어 자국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급 환자로 취급해서 바로 검사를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내장 사진부터 다 전체 검사를 했어요.
그랬는데 쇄골 하나만 부러지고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입원도 안 시켜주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교회 어느 안수 집사님이 오셔서 입원을 시키고 일주일간 지켜보게 해달라라고 부탁을 해주셔서 입원이 가능하게 됐어요. 그 다음날 되니까요, 애가 공처럼 부어요. 공처럼. 그래서 제가 아니 세상에 이렇게 공처럼 부을 애를 집에 데려가라고 그럴 수가 있냐, 내가 막 그랬어요. 그리고 그날 밤에 아이가 너무 무서운 공포를 지나와서 이불에 오줌을 싸더라고요. 걔가 배변 훈련을 굉장히 잘하는 애거든요. 찝찝한 걸 싫어하는 애라. 근데 오줌을 싸고 정서가 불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못 타요. 무서워서. 그리고 지하철, 그 이후로도 지하철은 싫어해요. 이 밀폐된 공간에 대한 공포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상담도 받았어요. 근데 그때 제가 어떻게 했냐면 내 눈앞에서 죽었다 산 걸 봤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내 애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임을 선포하셨잖아요. 내 앞에서. 그러면 내가 내 아들이라는 욕심을 조금이라도 부리는 순간 하나님을 범하는 일이 되잖아요. 제가 그래서 조금이라도 제가 어떤 내 욕심대로 아이를 끌려고 하면 아이에게 어떤 하나님이 어떤 제스처를 취하셔요. 그래서 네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항상 보여주셔요. 그거를 아들이 본인 입으로도 고백을 해요. 엄마, 나한테 그렇게 하지 마. 엄마가 그렇게 하는 것이 나한테 위로가 되지 않아. 왜 하나님이 엄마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지 나는 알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스스로가 하나님과 다이렉트로 그렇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중학교가 되어졌어요. 초등학교는 그때 이제 한 5, 6학년이 됐는데 아람단이라는 서클 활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가 여름에 캠프, 겨울에 캠프를 엄청 기다려요. 그 아람단에서 하는 캠프를. 왜냐면 스키 캠프라고 그래가지고 가서 신나게 스키 타고 놀고 아이들하고 캠프파이어하고 엄청 재밌게 놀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인가 그 아람단 캠프가 주일날을 끼고 잡힌 거예요. 그래서 주말에 하는 거예요. 원래 아람단 캠프는 평일날 가요. 주말에는 비용이 배로 뛰기 때문에. 그래서 아들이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겠네요. 초등학생들. 그래서 막 우는 거예요. 가고 싶어 죽겠는데 주일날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네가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네가 결정을 해라. 네가 결정하는 대로 네가 주일날 가고 싶으면 가는 거고 네가 결정하는 대로 주일날 안 가려면 안 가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한참을 고민을 하고 기도를 한 것 같아요. 방에서 기도를 하고 나오더니 안 가야겠대요. 울면서. 가고 싶지만 엄마랑 아빠는 자기를 봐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봐주실 것 같지 않대요. 그 얘기는 엄마랑 아빠는 자기가 울고 어쩌고 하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죄도 지어도 돼 이럴 것 같지만 하나님은 죄와 타협이 안 될 것 같대요. 그러면서 주일날 안 가겠다고 그러더라고요. 눈물을 뚝뚝뚝 흘리면서. 근데 그 다음 주에 일정이 변경돼서 선생님이 전달을 잘못했거나 그렇게 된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그래가지고 기존에 가던 대로 화수목금 이런 식으로 딱 잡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다고 아주 좋아갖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 아이가 초등학교 5, 6학년 때 우리가 교회를 막 개척했을 때 세 가지로 세 번 하나님이 시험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친구들과 캠핑 가는 걸 시험하시고, 한 번은 돈을 시험하시고, 또 한 번은 뭘로 세 가지를 시험하셨는데 얘가 세 가지 시험을 다 통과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뒤로는 공부의 공자도 꺼내지 기역자도 꺼내지 않았어요. 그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엄마랑 아빠가 얼마나 공부하라고 그랬으면 그렇게 공부에 스트레스를 받냐고 그렇게 한대요. 그래서 엄마 아빠는 공부하라 소리 안 해요. 그랬대요. 엄마 아빠는 진짜로 공부하라 소리를 안 하니까. 우리는요, 사랑을 할 때는요, 우리 사랑을 하면요, 조건이 붙어요. 애가 좀 그래도 이쁜 짓을 해야 이쁘지. 그래도 지 할 일은 좀 해야 이쁘지. 아이고, 아무리 내 새끼라도 약속은 좀 지켜야 이쁘지. 이러잖아요, 우리 보통. 내가 물어봤어요. 하도 엄마들이 애를 때리는 엄마도 있고 막 벌 주는 엄마도 있고, 그래서 도망쳐 오는 놈도 있고, 우리 집에서 그래서 자고 가는 놈도 있고 별놈이 다 있길래 엄마들 모임에 가서 물어봤어요. 왜 애들을 때리냐 그렇게 물어봤더니 거짓말해서 때린대요. 그리고 시간 약속, 뭐 10시까지 들어오기로 했으면 10시에 들어와야지 안 들어와서 때린대요. 그래서 니네는 그러면은 약속하면 한 번도 어긴 적이 없냐. 그럼 니네도 좀 맞아야겠다. 내가 그렇게 <laughs> 얘기한 적이 있어요. 거짓말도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애가 저런 거짓말을 해? 할 수 있지만 아이의 공포심이 말을 이상하게 뒤틀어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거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냐. 솔직하지 못하지 않냐. 누가 우리한테 우리 잘못을 솔직하게 물어보는데 아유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이러는 사람 누가 있냐. 다 잘못 내가 안 했다고 하고 싶지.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우리 사람의 사랑은요, 조건이 붙어요. 하나님이 제게 만약에 그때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하시지 않았더라면 저는 아마 거기 있는 학부모들 중에 가장 극성맞은 엄마가 됐었을 거예요. 아마 조기 유학도 보냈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딱 포기하고 나니까 제가 건들수록 아이가 안 좋아지는 걸 알겠더라고요. 왜요? 내 사랑은 조건이 붙으니까. 내 사랑은 온전하지 않으니까. 내가 그럼 아이가 어떻게, 내가 공부를 시키면 공부할 때마다 실적이 안 나오면 내가 아이를 얼마나 미워하겠어요. 아이를 내가 뭘로 만들어야겠다 목표를 설정하면 그 목표에서 어긋나면 얼마나 아이가 미우겠어요. 요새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가 뭐 그런 드라마라고 막 그렇게 애를 만들어가는 뭐 그런 드라마라고 그러더라고요. 사랑이 아니잖아요. 그것은 완전히 사랑이 아니잖아요. 근데요, 오늘 말씀 흠도 없고 티도 없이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기 위해서는 온전한 사랑이 와야 돼요. 조건 없는 사랑. 누구만 할 수 있는 사랑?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 하실 수 있는 사랑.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하나님이 아주 쉬운 조건을 하나만 걸었어도 우리는 아무도 구원 못 받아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빛을 주시고 어둠을 가르시고 물과 땅을 가르시고 물로 한계를 정하셔서 넘어오지 못하게 하시고 모든 것을 기가 막히게 지으셨는데 거기다 조그만 조건을 하나 붙였어요. 선악과만 먹지 말아라. 동산에 온통 먹을 게 많은데 다 먹어도 되는데 요거 하나만 먹지 말아라 그랬어요. 그것도 못 지켜서 다 지옥으로 멸망할, 죄가 그냥 들어와서 죄가 우리를 지배하는 것들로 다 타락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거에 깨끗한 자만 믿고 구원받는다 그러면 한 명도 구원 못 받을 거고, 하여튼 아주 쉬운 조건, 1,000원씩 헌금하지 않는 자도 못 간다. 못 갈 사람 많을걸요. <laughs> 그런 조건이었어요. 선악과는. 선악과는 예를 들면 아주 작은 조건이었어요. 1,000원 헌금하자, 아니 100원 헌금하자 하는 것처럼 한 번이라도 헌금을 하자. 조건도 안 붙이고 한 번이라도 헌금을 하자. 제가 헌금이라고 얘기한 거는 제가 보기에 교회 안에서 제일 하찮고 쉬운 게 헌금 같아서 그걸로 비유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런 거였어요. 선악과는. 아주 작은 거를 걸으신 거였어요. 근데 세상에 그거에 걸려가지고 온통 넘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체이신 하나님이 여기 내려올 때는 아무 조건 없이 본인이 죗값을 싹 갚아버리잖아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게 사랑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내가 십자가 죄값 받았으니까 내놔라 그러시나요? 아니. 내가 예비한 처소에 거하라. 내 평안 가운데 거하라. 내가 이겼으니 자유를 얻어라. 내가 죄의 결박을 끊었으니 니네는 죄의 올무에 묶여있을 사람들이 아니다. 너희는 종의 사슬을 끊어버렸으니 하나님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 불러라. 완전히 바꾸시잖아요. 다 주시잖아요. 다 주시잖아요. 여러분, 탕자처럼 재산 가지고 멀리 나가서 맘대로 써보셨나요? 저는 그 성령 받은 거, 은혜 받은 거를 내가 잘나서 은혜로 받은 줄 알고 그렇게 썼어요. 우리는 이렇게 어리석. 근데 예수님께 돌아오니까 어때요? 금방 안아주시고 나를 더 큰 복음을 열려주시죠. 너가 그때 그렇게 했는데 힘들어서 너가 그렇게 해봤는데 안 되니까 가서 허락 다 잃어버렸지? 너가 다시는 잃어버리지 않을 만한 보화를 주마. 반지를 끼워버리시고 신발을 갈아 신겨버리시고 옷을 갈아입혀버리시고 깨끗이 씻겨버리시죠. 돌아오기만 하면요, 완전히 다시 내 자리를 회복하는 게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아마 사람 같으면 그렇게 못해요. 아무리 선한 사람도 그렇게 못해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 온전한 사랑을 하세요. 그러니 그 그리스도가 우리 심령 가운데 온 사람, 그 사람이 아내를 사랑하고 그 사람이 남편에게 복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질서가 이루어질 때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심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영광스러운 교회로 인정하심을 받을 만한 일이에요. 흠도 티도 없으려면 내가 그리스도 예수로 옷 입는 수밖에는 없어요. 우리 모두 오늘 말씀처럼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지시는 유일한 방법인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셔서 그리스도와 한영 되셔서 주님이 주신 모든 자유와 평안과 기쁨과 감사를 누리시는, 그래서 내가 사랑받고 있음을 내가 흡족히 젖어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 안에 살고 이 사랑으로 교회가 세워져 생수가 넘쳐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살아나도록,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그 계명, 서로 사랑하라를 이루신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흠과 티도 없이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옵시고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 주옵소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와 한영된 영으로 저희를 주장하사 새롭게 창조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그리스도 예수가 사용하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뜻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